요한계시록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십일 절에 요한이 또 보고 들었습니다. 보고 들었다. 이 요한계시록의 내용은 요한이 보고 들은 내용입니다. 그 내용은 반드시 속히 될 일들입니다. 그 일들을 보여주시고 들려주셨다 하는 겁니다. 요한이 보여주세요, 들려주세요 하니까 죽임을 당한 어린 양 예수님이 요한에게 보여주시고 들려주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일들을 보고 들을 수 있는 성도가 됩시다. 그러려면 하나님의 이야기에 동참하려는 요한이 고백했던 것처럼 예수의 나라와 환난 참음에 동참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마음도 있고 행동도 해야 합니다. 요한이 보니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 그 앞에서 본 하늘의 존재들인데요. 이들을 둘러싸 많은 천사들이 있는데 그 수가 엄청납니다. 만만이고 천천이라. 이렇게 만만이고 천천이라 할 때는 셀 수 없는 천사들의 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들이 어린 양을 크게 찬송합니다. 그 십이 절 보면 찬송하는 내용인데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다고 노래합니다. 어, 능력과 부와 지혜, 힘, 존귀, 영광, 찬송은 예시고 세상의 모든 영광은 어린 양에게 돌려야 되는 거예요. 또 한편 어린 양에게 능력과 부, 지혜, 힘과 존귀, 영광이 있다는 것은 우리 인생에 필요한 것 예수님에게 다 있습니다. 이걸 천천만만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큰 소리로 찬양한다 생각해 보세요.
나이아가라 폭포수의 그 소리만큼 엄청날 겁니다. 요한이 이 찬양에 감동받은 겁니다. 어린 양 예수님 어떤 분이시냐? 그 예수님 어떤 분이시냐? 능력과 부, 돈 아시죠? 돈. 지혜, 인생의 살 길을 분별하는 것. 힘, 무엇이든지 해내는 힘, 존귀, 어디서나 높은 자리에 귀함을 받는 것. 예수님에게 이 모든 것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 필요한 거 예수님에게 있다는 거 믿으세요? 그래서 예수님께 나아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겁니다. 언제까지? 주실 때까지. 혹은 주신다 하고 응답을 하실 때까지 찾아야 합니다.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찬양 한번 모아서 읽어보세요. 아니면 기록해보세요. 앞에 사 장에 네 생물의 찬양, 또 칠 장에 십사만 사천의 찬양, 십일 장에 일곱째 천사가 나팔 불 때 하늘의 찬양, 십사 장에 십사만 사천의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 이 노래 한번 보세요. 또 그 뒤에 십오 장에 하늘 유리바다가의 찬양, 이들도 십사만 사천의 찬양이에요. 십구 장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대한 찬양. 요한계시록은 찬양으로 가득합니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일찍 죽임을 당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요한계시록이 찬양의 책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고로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 우리도 똑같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하고 우리를 위하여 일찍 죽임을 당하신 예수님의 그 이름을 찬양하는 겁니다. 하늘의 이 찬양은 땅에서 예배하는 우리의 찬양의 교과서입니다. 하늘에 이 엎드려 예배하는 것은 땅의 예배의 교과서입니다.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하나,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하나, 찬양을 어떻게 해야 하나, 설교를 어떻게, 그러니까 어떤 내용으로 해야 하나, 혹은 어떤 태도로 해야 하나 대한 교과서가 성경입니다. 그 성경 중에서도 특별히 하늘의 예배를 기록한 이 요한계시록, 아마 하늘의 예배를 제일 많이 기록한 곳이, 집중된 곳이 요한계시록일 거예요. 요한계시록에서 예배의 교과서를 볼 수 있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예배를 배웁시다. 우리가 우리끼리 좋은, 아이고 은혜 받았습니다 하는 예배 말고 기도를 해도 금대접의 향로에 향으로 담겨져 하늘로 올라가는 구약의 번제와 같은 그런 기도, 찬양을 해도 이렇게 하늘의 천사들이 부르는 찬양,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들어도 어린 양이 두루마리를 펼쳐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이야기, 이것이 지금 이 땅에 드리는 예배의 내용이어야죠. 성도님들, 성경을 통해 배우세요. 나름, 우리 나름 뭐 이렇게 저렇게 생각하는 거 있죠? 그거 쓸모없어요. 쓸모없을 뿐만 아니라 개똥 같아요. 그런 게 있잖아요. 아, 쓸모있을 줄 알았는데 알고 보면은 썩었네 나는. 어, 개똥 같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영원한 기도, 영원한 찬양, 영원한 말씀은 성경에 있습니다. 성경에서 잘 배웁시다. 십사 절에 보면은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 하고 장로들이 엎드려 경배해요. 이 말씀에 대해 아, 우리는 같은 반응을 보여야 하는데 아멘 하는 겁니다. 해보실래요? 아멘. 말씀에 대해서는 아멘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엎드려 경배하는 겁니다. 이십사 장로는 성도들의 대표예요. 나이 먹을수록 교회 직분을 받을수록 엎드려 경배하세요. 오늘날 한국, 한국 교회가 어떤 분위기인지 아시죠? 나이 들수록 직분이 있을수록 헌금을 할수록 교회를 할수록 스스로 어깨에 힘을 주며 사람들 위에 군림하려 하고 교회를 자기 마음대로 좌지우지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교회 밖에서는 예수님의 이름에 똥칠을 하고, 이게 한국 교회 현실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네 생물과 장로들이 아멘하고 엎드려 경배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들의 믿음 또한 말씀에 대해 아멘하고 엎드려 경배하는 겁니다. 서울에 있는 교회가 이러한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한계시록을 잘 읽고 듣고 배워 이 마지막 때 반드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알게 하사 준비 잘하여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침을 받아 구원받게 하소서. 이 마지막 때 미혹의 영들에게 미혹당하지 않도록 깨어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